안녕하세요. 또 목소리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얘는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있는, 앞으로도 그럴 거인, 뭐였지 이름이? 탱글탱글 탐스러운 뚱이 뱃살 액계입니다. 이게 실제로 보면은 뚱이 뱃살 색깔이랑 완전 똑같은데 카메라에 조금 주황색으로 비치네요. 자, 잠깐만요. 이거 아니야. 다시, 다시. 최대한 비슷하게 하려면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제일 비슷하네요. 흐르기는 네, 어쩔 수 없이 손으로 꺼내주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와, 이게 어이구, 돌아갔어. 엄청 탱톡해요. 심지어 촉촉해요. 핸드크림이나 수딩젤 그런 거 안 들어갔는데 얘는 만드는 법은 이건 제 수제액계를 업그레이드 한 거여서 액점이죠. 액점 약간 딱딱한 거를 업그레이드 한 거여서 뭐 만드는 방법은 똑같은데 느낌은 달라지죠. 각자 자신의 집에 있는 수제 액점으로 하다 보니까 이왕이면 살려야 되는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는 액점을 살리시는 게 좋아요. 저는 제 청소 액계를 살렸는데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근데 심지어 얘 손에 안 묻어서 청소용으로 사용해도 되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못하고 있어요, 지금. 가끔씩 할 때도 있지만 보시면 별로 다른 액계가 섞이지 않았어요. 완전히 이 아이만. 근데 제가 진짜로 속상한 게 얘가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 응? 이 액계의 매력이 드러나지가 않는 이름인데 이름을 못 져요. 제가 진짜 못 져갖고 이따위로 <laughs> 지었습니다. 근데 진짜 이름은 좀 그렇지만 느낌만큼은 절대 지지 않습니다. 얘는 찐포생은 이제 전에 영상 올렸던 찐포생은 인생 푹신 액점이었다면 얘는 인생 탱푹 액점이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여태까지 만든 탱푹 액점 중에 얘보다 좋은 애는 거의 안 나올걸요? 탱푹 액점 중에. 아, 근데 여러분, 그 찐포생 액점이 예전에 찍은 영상이어서 지금은 찐포생이 좀 굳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제 생일날에 얼마 받는다고 했는지는 까먹었는데 아무튼 돈을 받는다 했어요. 그때 shaving foam 사서 딱딱한 액계에다가 또 넣어볼 거고, 얘 찐포생한테도 넣어볼 거예요. 미리 공지하는 겁니다. 그냥 뜬금없지만 일단 감상하세요. 네, 이상 연이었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마칠게요. 안녕.